에프엑스랑 우리가 지엑스의 그래프가 주어졌어. 제발 꼭 그래프 그려서 생각하자고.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은 일단 양수에서는 y는 x의 그래프야. 그래서 그냥 되게 간단해. 이렇게. 아이고. 어, 그냥 다른 색으로 할게. 이게 y는 x야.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땐 y는 x, 영보다 작을 땐 위로 볼록 이 그래프의 반쪽. 그래서 그래프가 요렇게, 아이고, 요렇게 나올 거야. 그치? 이차 함수. 얘는 y는 마이너스 x제곱. 여기서 어차피 영, 영은 만나는 거고. 근데 지엑스는 직선이야. 근데 이 그래프를 만족시킬 때 이것의 절대값이 사의 모든 근의 합이야. 근데 어차피 얘들아, 그래프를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건 아니야. 어차피 에프엑스가 플러스 사나 마이너스 사가 되면 되겠지. 절대값이니까. 근데 h 얘는 f 합성 에이치엑스가 f 합성 g의 역함수 사잖아. 아이, 잘못 미안. 이것에 x가 사잖아. 이거나 아니면 f 합성. 어차피 에이치엑스가 얘니까 g의 역함수 x가 마이너스 사인 걸 찾을 거야. 근데 이제 여기에서 지금 보게 되면은 g의 역함수 x 원래 치환해도 되는데 그냥 바로 계산하자. 어렵지 않으니까 y가 사 나오는 거잖아. 근데 y가 사 나오는 거 여기가 y가 사면 당연히 얘도 x도 사가 되겠지. 그래서 g의 역함수 x가 사 나오는 거야. 이해돼? x랑 y 자리 바꿔. 그럼 g의 사는 x가 돼. 여기다가 사를 집어넣으면은 당연히 이 더하기 이분의 일이어서 우리가 찾는 x는 얼마가 되는 거야? 얘가 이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오야. 그래서 하나 나온 거야. 굳이 합성함수 안 그려도 돼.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f의 역함수. 얘는 x가 마이너스 사인 거야. 근데 마이너스 사는 여기겠지. 근데 그때 x좌표는 음수가 돼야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x제곱이 마이너스 사가 나오려면 x제곱은 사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지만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g의 역함수 x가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 거야. 요 안이. 그럼 x랑 y 자리 바꾸면 g의 마이너스 이가 x인 거잖아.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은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와. 그래서 이거 두 개밖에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얘네들의 합을 구하게 되면은 답은 이. 끝. 간단하지?